전쟁터에서 군사들이 마실 물이 갑자기 떨어졌을 때 왕들은 하나님을 찾았고 선지자 주의 종을 찾았습니다. 왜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까? 여호와께서 능치 못할 일이 없는 분이기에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. 하나님께 답과 길이 있습니다. 엘리사는 그들에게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데리고 오라고 합니다. 거문고는 악기입니다. 이 악기의 생명은 줄인데 줄이 늘어지면 제소리를 낼 수가 없습니다. 줄을 바싹 당겨야 도레미파솔라시도 제소리 역할이 나옵니다. 기도줄을 바싹 당겨서 기도할 때 성령이 엘리사 위에 강하게 임합니다. 기도줄을 땡겨 기도할 때 엘리사 위에 성령의 감동이 임하니까 하나님 말씀이 임했습니다. 하나님 말씀을 받은 엘리사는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줍니다. 이 골짜기의 개천을 많이 파라고 말씀을 전해주었습니다. 이 골짜기가 어느 골짜기입니까? 그들의 물이 떨어진 그들의 현장을 말하고 있습니다. 괜히 딴 데 가서 찌쩍거리고 파지 말고 여러분 인생길에 물 떨어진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개천을 파듯이 기도 많이 하시면서 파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. 딴 데 가서 삽질하지 마시고 물 떨어진 여러분 삶의 현장 위에, 여러분 가정 위에, 여러분 사업장 위에, 여러분 인생길 위에 하나님께서 물을 주실 줄로 믿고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로 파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. 파되 많이 파야 물이 많이 고일 줄로 믿습니다. 내 눈에 비올 조짐이, 구름도 안 보이고 바람도 불지 않고 비올 조짐이 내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, 내 문제가 해결될 조짐이 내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주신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로 파들어가면은 하나님께서 물을 가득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. 소제 드릴 때에 물이 가득 채워짐으로 그 모든 문제가 시원스럽게 해결되었습니다. 우리 예수님께서 생수 되신 예수님께서 말씀을 믿고 파들어가는 여러분 위에 시원한 생수를 가득 주실 줄로 믿습니다. 다시는 목마르지 아니할 수 있는 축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. 목마른 수많은 사람들에게 물을 줄 수 있는 은혜로운 축복된 사람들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. 아멘.